이제 제가 <clears throat> 결론을 짓겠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정치 세력, 또 민노총, 전교조, 좌파 시민단체, 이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깡그리 무시한 것은 벌써 이미 오래전이고, 헌법에 대한 용어 자체도 다 삐뚤어놨고, 국민을 인민으로, 국민을 사람으로, 대중 국민들이 쓰는 말 자체까지도 다 바꿔놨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지켜내야 될 국민의힘 정당의 저 정치 세력들은 이게 세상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이런 것을 지켜낼 생각도 안 하고 내부 싸움이나 하고 총질이나 하고, 그러다가 저희들이 광화문에 들어가서 좀 도와주겠다고 했더니 니들 여기 들어오지 마. 왜? 이제 우리 다시 공천 받아서 줄서기 해서 4년 동안 국회의원 잘 먹고 살라고 하는데 왜 광화문 애국 세력이 왜 여기 들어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더불어민주당도 해주면 더 좋고, 또 아니면 우리 자유우파를 대변하는 국민의힘 정당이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십시오. 왜 정치인 몇 사람이 공천권을 가지고 또 사기치려고 절대로 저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식 완전한 open primary를 하면 좋은데 이건 아직까지도 한국에서는 적용하기가 어려워요. 왜? 역선택의 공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미 벌써 하고 있는 대통령 선거, 윤석열 대통령 선거할 때, 후보자 선발할 때, 또 지난 바로 당 대표 선거할 때 김기현 대표님, 그리고 최고위원 선발할 때 했던 방식 그대로 당원 한 달에 당비 1,000원씩 내는 이들에게 공천권을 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수용하면 제가 국민의힘 정당과 새로운 정당 창당을 잠시 보류하겠습니다. 만약에 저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이제 나는 여러분들 때문에 대한민국을 북한에 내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광화문을 중심하여 자유우파, 기독교, 불교, 천주교를 연대하여 반드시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서 당신들의 버릇을 고쳐드리겠습니다.
제안합니다. 국민의힘 정당에 있는 각 정계 계파들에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첫째, 이준석 전 당 대표님, 안철수 대표님, 그리고 친박 쪽에 있는 박근혜 세력 친박, 친이 세력에 있는 이명박 세력을 비롯하여 각 모든 진지의 사람들과 또 광화문의 안보 세력 대표, 그 다음에 자유시민 대표, 여성 대표 하여 저는 사회만 볼 테니까 전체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 대국민 통합 연석회의를 한번 하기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여 헌법을 공유하고 헌법을 존중하는 자유우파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돌아오는 총선에서 반드시 200석을 해내어서 더불어민주당의 정당을 개편하고, 저희는 스스로 개편할 힘이 없습니다. 원래 전통적인 민주당 세력, 이낙연, 정세균, 현재 국회 의장 되시는 김진표, 전통적 민주당 세력, 그분들은 종북 좌파가 아닙니다. 이번에 들어간 이재명 이쪽 계열들과 새로 정당을 창당해서 건전한 정당이 되어주기를 저희들이 밀어제끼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우리는 이 일을 해낼 것입니다.